멀리 이방인에게로 가리라.
아, 멀리 이방인에게로 보내리라. 근데 이번에는 어디로 간대요?
로마.
아, 로마. 그때 바울이 살던 이때는요, 로마가 바로 땅끝이었대요. 그래서 로마는, 바울은 로마로 가는 세계복음화의 꿈을 꾸고 있었대요. 근데 하나님이 우리에게도 똑같은 꿈을 주셨지요. 어, 그래서 우리 성경의 비전은
세계복음화.
어, 세계복음화의 이 언약의 꿈을요, 바울에게도 주셨지만 지금 오늘 나에게도 똑같이 주셨어요.
아멘.
왜냐면 우리는 예수님이 내 마음속에 계신 누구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 자녀.
그렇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바울도 한, 똑같은 하나님의 자녀, 나도 똑같은 하나님의 자녀. 바울의 마음속에도 누가 있었을까요?
예수 그리스도.
어, 예수님 계셨어요. 그럼 내 마음속에도 똑같이 누가 계시지요?
예수 그리스도.
어, 맞아요. 내 마음속에도 똑같이 예수님이 계시고 계시기 때문에 똑같은 꿈을 가졌어요. 그래서 우리 오늘 어, 성경 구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그날 밤에 시작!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일 절 말씀. 아멘. 자, 우리 바울에게요, 그날 밤에, 그날 밤이 언제일까? 바울이 두 손이 꽁꽁 묶여서 결박당해가지고 어디 갔지요? 감옥에 갔어요. 감옥에 가서 맞아 죽을 뻔하고 재판도 받은 그날 밤에 예수님이 바울을 또 찾아오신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해요? 담대하라 라고 얘기한대요. 왜냐하면 내가 로마에서도 예수님을 증언해야 하는 세계복음화의 꿈을 내가 너에게 줬으니까 너는 이 꿈을 가졌기 때문에, 이 말씀을 가졌기 때문에 이 꿈을 가졌기 때문에 담대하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우리 다시 한번 이거 한번 큰 소리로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일 절 말씀. 아멘.
자, 우리 하나님이 처음 어, 우리 사람을 만드시고 정복하고 다스리는 세계복음화의 언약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하나님의 자녀에게. 근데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도요, 똑같이 복의 근원으로 부르셨어요. 우리 근원이 있지요.
네.
어, 그 근원이를 복의 근원으로 부르신 거예요. 천하 만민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땅끝까지 그리스도를 전하는 복의 근원으로 부르셨어요. 그래서 나를 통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게 되고 예수님을 믿게 되는 복을 얻게 하시려고 나를 먼저 부르신 거지. 맞지요? 그러면 우리 근원이만 복의 근원으로 부르신 게 아니고 나도, 예담이도, 시원이도, 우리 모두를 하나님이 뭐로 부르셨다고요?
복의 근원.
어, 복의 근원으로 하나님이 처음부터 약속해서 우리를 부르신 거예요. 우리 옆에 친구한테 인사할까요? 너는 복의 근원이야.
너는 복의 근원이야.
너를 통해 많은 사람들이
너를 통해 많은 사람들이
복을 받게 될 거야.
복을 받게 될 거야.
어, 그 복이 뭐라고요?
네, 생명.
어, 나를 통해서 생명 얻게 되고, 나를 통해서 예수님을 알게 되는, 예수님을 믿게 되는 그 복의 근원으로 우리를 모두 불러주셨대요. 그래서 우리는요, 뭘 가져야 될까? 뭘 가져야 될까요? 뭘 가져야 될까? 맞아요. 자부심을 가지는 거예요. 뭘 가진다고?
자부심.
자부심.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자부심. 내가 복의 근원이라는 자부심. 이 자부심이 좀 말이 어렵지만 이 말을 다른 말로 하면 뭐라고 적혀 있어요, 여기?
어, 확신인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확신을 가지고, 내가 복의 근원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이 나를 전도자로 불러주셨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담대하라. 그래서 여기에도 하나님이 바울에게 담대하라고 얘기하잖아요. 너가 복의 근원이라고. 너가 하나님의 자녀고, 너에게 내가 신분 권세를 주었고, 내가 너에게 세계복음화할 수 있는 사명도 다 회복시켜 주셨지요. 어, 그래서 담대하라고, 확신 가지라고 하나님이 끝까지 바울을 찾아오셔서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이 찬양 같이 해볼 건데요. 이 찬양을 보면요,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대요. 뭘로 부르셨지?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시고, 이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로 부르시고, 나를 복의 근원으로 불러주셨어요. 그래서 너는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라. 근데 이 담대함이 어디서 올까요?
말씀.
어, 말씀을 확인하고 말씀을 배울 때마다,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담을 때마다 이 말씀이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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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서 큰 확신으로. 어, 그래서 이 말씀의 확신 가지고 말씀 따라 가라고 이 찬양에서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 이 찬양 같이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너는 담대하라. 나는 여호와 하나님 사랑하니
너를 땅 끝까지 세상 끝날까지 말씀
따라가리라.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렘넌트, 이 땅 살릴 존귀한 렘넌트, 하나님 너를 통해 일하시니 언제든지 말씀을
확신으로.
네, 우리 언제든지 말씀의 확신으로, 어, 우리 말씀 따라가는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셨어요. 자, 근데요, 바울도 지금 어떤 상황이에요? 손발이 꽁꽁 묶여 있어. 그리고 어젯밤에 사람들이 나를 때려서 내가 곧 죽을 수도 있게 되었어. 죽을 수도 있을 뻔했어. 그리고 나는 어디에 있는 사람이지 지금? 감옥에 있는 사람이지만 바울도 아, 나는 이 속에 있지만 내가 비록 감옥에 갇혀 있지만 나는 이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라는 확신이 있었지. 그래서 우리 오늘 자, 그림을 그려볼 건데요. 두 사람이 있어요. 자, 여기도 한 사람이 있고 보여요? 네. 여기도 한 사람이 있어요. 근데 여기 있는 사람도 하나님의 자녀야. 여기 있는 사람도 하나님의 자녀야. 똑같은 하나님의 자녀인데 이 친구는 어, 또 이 친구는 웃고 있어요. 이 친구는 왜 울까? 왜 슬플까?
하나님.
어, 마음속에 하나님 있는데. 이 친구는요, 내가 누구, 누구인지 모르는 거야. 내 마음속에 분명히 하나님 계시는데, 내 마음속에 성령으로 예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데 내가 누구지? 나는 어떤 존재지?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만드셨지? 몰라. 그래서 힘들면 울고 또 어, 어떡해 도망가고. 어. 근데 이 친구는 웃고 있어요. 왜 웃을까?
자기도 아니니까.
어, 그렇지. 나를 아는 거지. 나는 내가 누구라는 것을? 나는 어떤 존재라는 것을 아는 거지.
알아요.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만드셨다라는 것을 아는 자인 거예요. 그러면 이 친구는 예수님이 내 마음속에 계시긴 계셔. 하나님의 자녀야, 맞지요? 근데 이 친구가 믿는 거는 나를 믿는 거야, 나. 어, 나 너무 힘들어.
어, 나는 연약해. 나는 할 수가 없어. 그러면 이 친구는 말씀을 믿을까요? 나를 믿을까요?
나.
나를 믿어요. 하나님을 믿을까요? 나를 믿을까요?
나.
나를 믿어요. 내 안에 계시는 완전하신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사람일까요? 아니면 안 돼, 안 돼, 나는 못해, 나는 할 수 없어 라고 하는 나를 믿는 걸까? 누굴 믿는 걸까? 나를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늘 너무 힘든 거야. 어, 하나님 안 믿으니까, 말씀 안 믿으니까, 예수님 안 믿고 내 안에 있는 생명을 믿지 않으니까. 그래서 어, 이 사람은 이렇게 힘들어하고 있어요. 근데 이 사람은 그러면 뭐, 무엇을 믿을까요?
말씀.
그렇지. 이 친구는 말씀을 믿는 거야. 그래서 때로는 나도 연약할 수 있고, 때로는 나도 어, 좀 부족할 수 있고. 근데, 근데 그게 정상이잖아요. 그치요?
네.
어, 내가 예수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존재인데, 어, 내가 안 돼, 나 부족해. 근데 나는, 나는 나를 믿는 게 아니라 누구를 믿어요?
예수.
어, 말씀을 믿고, 나를 믿는 게 아니고, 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나를 믿는 게 아니고 내 마음속에 있는 생명을 믿고, 나를 부르신 하나님을 믿고, 어, 그래서 내 신앙의 기준은
예수 그리스도. 믿고. 나.
나예요? 내 신앙의 기준은 나. 나예요?
아니야.
아니에요. 그럼 신앙의 기준은 어, 성경이지요. 그래서 바울도 이, 이런 나를 믿는 게 아니고, 감옥에 갇힌 나를 보는 게 아니고, 맞아 죽을 뻔했던 나를 생각하는 것이 아니고, 말씀 속에서 말하는 나, 하나님이 처음 나를 지으신 나, 하나님의 자녀된 나, 세계복음화의 꿈을 가진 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지으신 어, 나를 보는 거지.
나. 나. 나.
나를 믿는 거지. 하나님을 믿는 거지. 말씀을 믿는 거지요. 우리는 어디에 있어요? 나는 어디에 있어? 나 여기 있어? 전사님, 저, 나는 가끔 여기로 갈 때 있어요. 근데 어, 빨리 돌아가는 거야. 아, 내가 또 속았네? 어, 어, 내가 또 말씀이 내 기준이 아니었네? 어, 또 내가 내 기준이었네? 하고 어디로 돌아간다고? 말씀으로 빨리 돌아가는 거예요.
바꿔치기.
어, 바꿔치기 하는 거지. <laughs> 바꿔치기 딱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친구들이 빨리 말씀으로 돌아가는. 그래서 우리 그러려면 내 안에 말씀이 없는데 바꿔치기 할 수 있어 없어? 바꿔치기 못해요. 말씀이 없으면은 말, 바꿔치기 할 말씀이 없, 없잖아. 그치? 어, 그래서 우리 여기 뭐라고 적혀 있어요?
내 말.
성전에서 집에서 집중하는 증인.
뭐에 집중해요?
말씀.
어, 말씀에 집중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담대함이요, 그냥 내가 담대해, 담대해 해서 생기는 게 아니고 내 안에 말씀이 담기고 내 안에 말씀을 예배 때마다 집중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말씀 주시는 말씀을 확인하고 확신할 때 이 담대함을 하나님이 말씀 속에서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나는 어 그렇구나, 아멘, 어 이렇게 말씀하셨구나 하고 말씀을 따라가는 거지. 우리 모든 친구들을 그렇게 하나님이 뭐 우리를 그 속으로 이미 인도해 가고 계세요. 알겠지요? 자, 그래서 어, 바울도 로마에서도 이 복음을 전할 꿈을 꿨어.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말씀 속에서 내가 누구인지 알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이 나를 복의 근원으로 부르셨어 라고 확인하고 말씀을 확신하면서 꿈을 꾸는 거야. 이, 보, 이, 이거, 어, 이 예수님을 누구에게 전해주지? 하나님이 오늘 나를 어디로 인도하시지? 이 복음이 필요한 사람은 누구지? 계속 생각해보고 꿈꾸는. 그래서 바울과 같은 전도자로. 그래서 우리 옆에 친구한테 인사할까요? 너는 꿈꾸는 전도자야.
너는 꿈꾸는 전도자야.
너는 말씀에 확신 가진 전도자야.
너는 말씀에 확신 가진 전도자야.
네, 우리 이, 어, 성경 암송 한 번만 더 해보고 찬양도 한 번 더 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날 밤에 시작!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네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일 절 말씀.
아멘.
자, 우리 옆에 친구한테 인사할까요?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렘넌트야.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렘넌트야.
이 땅 살릴 존귀한 렘넌트야.
이 땅 살릴 존귀한 렘넌트야.
어, 우리 말씀에 확신하면서 확신 가지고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너는 담대하라. 나는 여호와 하나님 너를 사랑하니 땅 끝까지 세상 끝날까지 말씀 따라가리라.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렘넌트, 이 땅 살릴 존귀한 렘넌트, 하나님 너를 통해 일하시니 언제든지 말씀을 확신으로.
아멘. 우리 손 모으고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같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나를
나를 하나님 자녀
하나님 자녀 삼아주시고
삼아주시고 세상을 살리는
세상을 살리는
복의 근원으로
복의 근원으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말씀의 확신을 가지고
말씀의 확신을 가지고 담대하게 당당하게
담대하게 당당하게 전도자로 하나님의 자녀로
전도자로 하나님의 자녀로
말씀을 가진 자답게
말씀을 가진 자답게 살도록
살도록 인도해 주세요.
인도해 주세요.
내가 누구인지 알고
내가 누구인지 알고
어떤 존재인지 알고
어떤 존재인지 알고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지으셨는지
어떻게 지으셨는지
분명하게 알고
분명하게 알고
나를 믿는 것이 아니라
나를 믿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믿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믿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믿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믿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믿고
말씀을 믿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믿고
내 마음속에
내 마음속에 계시는
계시는 예수님을 믿는
예수님을 믿는
삶이 되게 해주세요.
삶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